경북 성주군 자원봉사센터에서는 6일 오전 10시부터 수륜면 오천1리 마을회관에서 이동 빨래방을 운영했습니다. 마을회관의 이불감 세탁을 시작으로 관내 취약계층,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가구, 홀몸 어르신 가구의 세탁물을 수거해 성주군 자원봉사센터에서 지원하는 이동빨래 세탁 차량을 이용해 세탁 건조 과정을 거쳐 해당 가구에 다시 돌려드리는 서비스로 지역 주민들의 호응도가 높습니다. 이동 빨래방을 이용한 한 주민은 평소 하기 어려웠던 무거운 이불 빨래를 깔끔하게 세탁해주니 마음까지 산뜻해진다고 했습니다. 이현진 면장은 갑자기 떨어진 기온으로 쌀쌀해진 날씨 속에서도 지역민의 행복한 잠자리 제공과 쾌적한 환경을 위해 애쓴 성주군 자원봉사센터와 마을 주민들에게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마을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박석규 기자입니다.